옛날에 철마라는 억센 비구니 스님이 살았어. 별명이 왜 철마냐고? 성격이 얼마나 굳센 쇠 같았으면 쇠맷돌 같다고 그랬겠어. 그 철마 스님이 위산 영우 선사에게 가르침을 받으러 위산으로 향했지. 위산 선사가 철마를 딱 보더니 껄껄 웃으면서 늙은 암소 왔는가? 하는 거야. 웬 늙은 암소냐고? 위산 선사 그 양반도 참 짓궂었어. 소는 깨달음을 상징하는 동물이지. 제자를 아끼는 마음에 그랬다지만 첫 만남부터 훅 들어오는 멘트에 철마도 보통 깡으로는 버티기 힘들었을 거야. 근데 철마도 만만찮았거든. 스님께서는 내일 오대산 큰 법회에 가십니까? 하고 냅다 되물었어. 뜬금없는 질문 같지? 하지만 선문답이란 게 다 그런 거 아니겠어? 겉으로 보이는 게 다가 아니란 말씀. 오대산 법회에 가냐고 되묻는 건 당신은 지금 어디에 있느냐라는 화두를 던진 거나 마찬가지거든. 말 한마디로 선사의 허를 찌른 거야. 위산 선사는 대답 대신 벌렁 드러누워 버렸어. 이게 또 무슨 뚱딴지 같은 짓이냐 싶지? 선사의 행동 하나하나에는 깊은 뜻이 숨어있다 이거야. 말로 하는 가르침보다 몸으로 보여주는 깨달음이 더 강렬할 때가 있는 법이거든. 철마는 위산 선사의 행동을 꿰뚫어 봤을까? 철마는 쿨하게 뒤돌아 나가버렸어. 흥? 하고 코웃음 쳤을지도 몰라. 하지만 그 짧은 문답 속에 이미 깨달음의 씨앗이 심어졌을지도 모르는 일이지. 겉으로는 퉁명스러워 보여도 속으로는 깊은 울림이 있었을 거야. 마치 맷돌처럼 묵묵히 진리를 갈고 닦는 철마에게 위산 선사의 한마디는 큰 자극이 되었을 테니까. 깨달음이란 게 원래 그런 거잖아. 엉뚱한 질문 속에 답이 있고 무심한 행동 속에 진실이 숨어있는 법. 철마와 위산의 이야기는 그렇게 짧지만 강렬하게 우리에게 던져주는 메시지가 있는 거지. 그러니 우리도 겉모습만 보고 판단하지 말고 그 속에 숨겨진 의미를 찾아보는 건 어떨까? 어쩌면 우리 안에도 쇠맷돌 같은 굳센 마음이 숨어 있을지도 모르니까 말이야.